안녕하십니까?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원장 윤창용입니다. 러시아의 침공으로 촉발된 우크라이나 전쟁이 1년 7개월을 지나면서 전쟁의 양상이 급속도로 변하고 있어 주목됩니다. 초기의 재래식 전쟁 양상이 이제는 양측의 대규모 무인기 전쟁의 양상으로 바뀌었지요. 지난 6월부터 대반격에 나선 우크라이나는 서방의 군수 지원을 배경으로 동부와 남부 전선에서 일부 성과를 거두었으나 수킬로미터 전진하는 데 그치고 있습니다. 가히 교착 상태라고 할 수 있지요. 이러한 전선의 교착 상태는 지뢰밭과 탱크 저지시설 등 러시아가 구축한 강력한 방어선도 한 원인이지만 지상에 노출되는 즉시 발견되어 파괴당하는 탱크 등 재래식 전력의 취약성에 기인합니다. 일례로 우크라이나는 지난주 전선에서 멀리 떨어진 러시아 흑해함대와 군기지 등의 드론 공격을 퍼부어 상당한 피해를 주었고 지난 9월 22일에는 러시아 흑해함대 본부를 공습, 러시아 장교 30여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양측은 하루에도 수십 기씩의 상대방 드론을 요격하고 있는 등 매달 1만 대가량의 드론을 소진하고 있는 것으로 영국 왕립군사연구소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 정보기관의 스키비츠키 소장은 9월 28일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의 벌판에서 진격하는 탱크나 전투병력은 3에서 5분 이내에 발각되고 발각 후 3분 내에 공격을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앞서 우크라이나는 9월 25일 지난 일주일 동안 전차 27대와 장갑차 38대, 포 64문 등 모두 205대의 러시아 무기를 파괴하였다고 발표하였지요. 이 같은 전쟁의 양상은 평원에서 탱크를 앞세워 하루에도 수킬로미터 또는 수십 킬로미터씩 전진하던 과거의 모습이 더 이상 가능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전쟁 양상의 변화는 나고르노 카라바흐를 둘러싼 이슬람국 아제르바이잔과 러시아의 지원을 받는 기독교국 아르메니아 간 전투에서 처음 나타난 바 있습니다. 나고르노 카라바흐는 아제르바이잔 내 아르메니아인 다수 거주 지역으로 1992년 이 지역을 둘러싼 양국 간 전쟁에서 아제르바이잔이 패배함으로써 아르메니아인들이 지배해왔지요. 하지만 지난 2020년 9월 아제르바이잔은 형제국 튀르키예로부터 바이락타르 드론을 지원받아 나고르노 카라바흐를 공격, 아르메니아 측의 전차와 야포 등을 효과적으로 파괴함으로써 일방적인 승리를 거두고 러시아의 중재하에 휴전에 들어갔었습니다. 하지만 아제르바이잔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지쳐있는 상황을 이용하여 지난 9월 19일 나고르노 카라바흐를 재차 공격하여 일방적 승리를 거둠으로써 나고르노카라바흐 내 12만여 아르메니아인들은 9월 28일 자치공화국 해산을 선언하고 이슬람 세력의 인종청소 가능성을 피해 9월 말까지 10만 명 이상이 고향을 버리고 인접 아르메니아로 떠났습니다. 이로써 나고르노 카라바흐는 아제르바이잔의 수중으로 완전히 넘어가 버렸지요. 무인기가 수십 년간 유지되어 오던 코카서스 지역의 지정학적 판도를 완전히 바꾸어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전쟁 양상의 변화는 우리에게도 커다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선 현재 우리가 국제사회에서 누리고 있는 K2 전차 및 전투용 장갑차 등 재래식 전력의 우위가 곧 빛을 잃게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드론이나 재블린 등 휴대용 대전차 로켓에 대한 방어 능력이 없는 전차나 장갑차는 무용지물이 될 수 있기 때문이지요. 둘째는 우리 군도 하루빨리 재래식 전투는 물론 드론 전쟁에 적합한 스마트군으로 탈바꿈하여야 합니다. 여기에는 적국의 드론 공격에 대한 방어 능력 확보를 포함합니다. 전투 현장에 적합한 실용적 드론은 물론 탐지 회피 정찰 및 공격을 위한 고성능 드론의 개발과 생산체제를 갖추어야 하고 뛰어난 드론 운영병을 대규모로 육성해야 합니다. 잘 키운 드론 운영병 한 사람이 탱크 수십 대를 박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미사일뿐만 아니라 다양한 드론 요격 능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수십만 원짜리 값싼 드론을 요격하기 위해 수억, 수십억짜리 미사일로 요격해서는 성공한다고 해도 전비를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예상되는 적의 다양한 드론을 요격하기 위한 다양한 수단을 선제적으로 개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북한이 최근 연 수차 무인기를 남쪽으로 날려보내 서울 상공은 물론 계룡대 등을 정찰하고 지난 7월 27일에는 미국의 첨단 정찰과 공격용 무인기를 복제한 듯한 고성능 무인기 개발을 과시한 점으로 볼 때 이 같은 전쟁 양상 변화에 대한 우리 군의 변화와 대비는 시급을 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